이번 주에 신기한 걸 봤습니다. 이 라인의 가게들의 직원분들이 호객을 잘하셔서 손님이 많은 편이었는데 이 라인 전부 펜스가 설치됐습니다. 이곳들은 대부분 개인 사유지들이지만 건축물 용도에 맞지 않게 무허가 음식점 혹은 무허가 건축물들이 십수년간 영업을 해왔었는데 최근 펜스가 설치된 이유를 인천광역시 중구청에 문의하니까 토지 소유자들의 동의로 기존 건물을 완전히 철거하고 정식으로 신축 허가를 받은 새로운 건물들이 지어질 거라고 합니다. 대지의 용적률을 최대한 활용한다면 인근의 신축 건물들처럼 층수가 조금 높아질 것으로 보이고 강릉시 안목해변의 커피거리처럼 개성찬 젊은 콘셉트의 건물들로 이 일대가 분위기가 조금은 달라지겠지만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대 자체가 무단 점유한 곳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토지에 대한 소유 권한이 1도 없는 곳들과 면적이 애매한 곳들은 끝끝내 버틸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구청에서는 행정대집행이라는 최후의 수단을 공익적인 차원으로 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연 1회 이행강제금만 부과하고 있고 최근 제보에 따르면 수년간 이행강제금을 한 번도 납부하지 않아 억 단위로 체납 중인 조개구이집이 있다 합니다. 정확한 내용을 파악해서 문제없도록 다음 편에 알려드릴 계획이고 인천광역시 중구청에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적치물 단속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으로 표현하지만 이곳을 한번 보실래요? 개인 사유지일까요? 이곳에서는 상가와 민박을 같이 운영하고 계시는데 개인 사유지는 요만큼입니다. 약 41평 정도로 그 외의 부지들은 모두 중구청 소유의 토지들입니다. 이 길목도 중구청 소유의 토지이지만 통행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적치물 수거를 하신다고 했는데 을왕리 해수욕장 주차 방해 영상을 최초로 올리고 나서 여기에 대해선 5개월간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더라고요. 궁금합니다. 지난번 영상에 다뤘던 이곳도 궁금한 게 이곳의 다리는 누가 설치했고 정화조는 제대로 설치를 해놨을까?